철쭉축제로 유명한 군포시 중앙도서관에 다녀왔습니다. 어린이 가족실, 디지털실, 책사랑방 등 여가시간 활용하기에도 좋은 곳인데요. 오늘은 중앙도서관의 식당과 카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4층에 위치한 할매정성밥상 식당은 매점과 함께 있어 식사와 간식을 즐기기에 좋았습니다. 넓은 식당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데요. 청결하고 주변에 푸른 나무들이 많아 쾌적했어요. 저희가 주문한 곤드레밥과 부추비빔밥은 각각 5,000원으로 한 끼 식사 비용으로 비싸지 않았습니다. 비빔밥은 간장소스와 고추장소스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간장소스를 추천합니다. 곤드레 비빔밥 좋아하신다면 드셔보세요. 곤드레가 많이 들어있어 만족스러웠습니다. 곁들일 반찬은 김치와 단무지뿐이지만 외부로 나가지 않고 도서관에서 식사까지 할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식사 후 1층 아미스 카페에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커피로 1,000원으로 아미스 커피를 즐길 수도 있어요. 음료뿐 아니라 샌드위치, 빵, 쿠키 등 식사 또는 디저트 종류도 많았습니다. 저희는 카페라떼와 아이스티를 마셨는데요. 망고 스무디를 먹고 싶었지만 재료 소진으로 맛보지 못해 아쉬웠어요. 특히 아미스 카페는 친환경 종이 뚜껑을 사용하기 시작해서 인체에도 좋고 환경에도 좋다고 합니다. 수리산 아래 위치한 군포중앙도서관 자주 찾게 될 것 같아요. 아이들과 도서관 나들이로 추천합니다.